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머핀 도넛을 이용하여 귀여운 캐릭터 머핀팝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지금까지 우리가 수업한 것 중에 오늘은 조금 더 귀엽고 자기가 만들 수 있는 그 표정을 여러 가지 연출할 수 있거든요. 자, 항상 선생님이 말하지만 선생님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잘 따라올수록 기본 모양을 보여주는 거고, 여러분들은 더 개성 있는 작품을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해봐요. 자, 첫 번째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자, 초콜릿, 녹일 초콜릿과 눈으로 유행된 화이트 커버드 초콜릿, 그 다음에 sprinkle이 있고요. 자, 우리가 볼 땐 도넛 모양이지만 이것은 머핀입니다. 제가 머핀 반죽을 해서 모양만 도넛으로 만든 거고요. 자, 아이스크림 막대, 수저, 나무꼬치, 코쿠키, 그다음 귀 모양이 된 다크 코인 초콜릿이 필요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재료가 조금 다양하지요? 자, 여러분 지금부터 머핀 초콜릿 도넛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유산지를 깨끗하게 깔고요. 자, 도넛팝을 만들기 위해서는 첫 번째 기본 모양 만들기라는 게 있는데요. 자, 요렇게 머핀을 나무꼬지를 요 아이스크림 막대를 넣어줄 거예요. 자, 그런데 머핀이라고 했잖아요. 이게 굉장히 좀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한꺼번에 훅 옆을 찔러버리면 얘가 부셔집니다. 자, 그래서 이 나무꼬지를 이용해서 아이스크림 막대 고정하는 부분을 먼저 뚫어줄 거예요. 자, 머핀을 보면 한쪽에 구멍이 좀 작고 한쪽에 구멍이 크거든요. 구멍이 큰 쪽이 뒤쪽입니다. 자, 아이스크림 막대 고정은 자, 옆면을 딱 봤을 때, 옆면을 보았을 때 이 가운데를 돌돌돌 뚫어주는 거예요. 어디까지요? 저 윗면에 살짝 닿을 때까지만, 완전히 위에까지 뚫리면 안 돼요. 자, 이 상태에서 빼서 아이스크림 막대를 꽂을 겁니다. 자, 근데 그냥 아이스크림 막대를 꽂아버리면 혹시라도 완성됐는데 먹으려고 입에 댈 때 아이스크림 막대가 훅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초콜릿을 이 부분에 살짝 묻혀서 고정시킬 거예요. 자, 그 다음 우리가 곰돌이 머핀팝을 하는 거니까 어떻게 해요? 곰돌이의 귀도 만들어줘야 하고 눈도 만들어줘야 하죠. 그쵸? 자, 그래서 첫 번째 귀 모양을 먼저 만들 건데요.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요? 초콜릿을 녹여와야겠죠. 자, 초콜릿 녹이는 방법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요. 자, 집에서 정수기 있죠? 좀 정수기에 뜨거운 물을 받아서 초콜릿을 넣고 천천히 녹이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전자레인지에 녹이는 건데 여러분 전자레인지에 녹이지 마세요. 그냥 정수기에 따뜻한 물을 가지고 계속 녹이고, 자, 에어컨을 틀어놨다면 금방 물이 식으니까 중간중간 정수기 물로 교체해주면서 계속 초콜릿을 녹인 상태를 유지해 주셔야 돼요. 자, 저 잠깐 초콜릿 녹인 거 준비하겠습니다. 물기를 닦고 밑면을, 자, 초콜릿을 준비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이스크림 막대 들어가는 부분을 다시 옆면을 보고, 자, 옆면을 보고 나무꼬지를 해서 돌돌돌 돌려서 위에까지 구멍을 내주고 그대로 빼준 다음에 톡톡 한번 털어냅니다. 다시 한번 옆면을 보면서 돌돌돌 여기까지 딱 찍고 빼주시고 안에 가루가 보이죠? 톡톡톡 털어주십니다. 다음 아이스크림 막대에 고정을 시켜야 돼요. 자, 끝에 초콜릿 부분을 살짝 묻혀줍니다. 탁탁 쳐주고요. 초콜릿이 묻어있죠. 자, 그럼 아까 구멍 낸 쪽에 요렇게 넣어줍니다. 자, 그럼 초콜릿이 묻어있잖아요. 이대로 내려놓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굳어서 초콜릿이 여러분들이 먹다 흔들어도 빠지지는 않습니다. 자, 나머지 두 개도 완성해 볼게요. 자, 요게 기본 모양 완성한 겁니다, 여러분. 기본 모양이고요. 자, 여러분들, 선생님은 지금 영상으로 제작하고 있으니까 지금 여러분들은 이 아이스크림 막대기 초콜릿이 굳을 때까지 잠시 기다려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잘못하면 쑥 빠질 수가 있어요. 이해 갔지요? 자, 곰돌이를 만들 거니까 곰돌이의 귀도 만들어야 됩니다. 귀. 귀는 아이스크림 막대 꽂은 반대쪽 위에 구멍을 하나, 둘 이렇게 뚫어주는 거예요. 양쪽에 하나, 둘. 한 번 더 보여줄게요. 자, 하나, 둘, 또 하나, 둘. 자, 이렇게 해서 기본 모양이 완성되고 귀까지 뚫었죠? 자, 그럼 귀를 또 어떻게 할까요? 귀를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붙여줘야겠죠. 아까 준비된 요 다크코인 초콜릿을 귀를 만들 거예요. 자, 귀도 마찬가지죠? 초콜릿을 반드시 묻혀야 됩니다. 살짝 묻혀서 아까 구멍 뚫은 귀에 이렇게 고정시켜 줍니다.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고정시켜 줍니다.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자, 여러분 지금 보니까 어때요? 귀 모양이 나왔죠? 자, 우리가 지금 초콜릿을 뭘로 사용하고 있는 거게요? 접착제로 사용하는 겁니다. 자, 지금 보다시피 아직 초콜릿이 덜 굳었잖아요. 자, 선생님이 요 굳을 때까지 잠시 집에선 가만히 한 1분, 2분 놔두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얼굴과 이번에 이제 디핑이라는 걸 배울 건데요. 자, 지금 보면 코끼리, 그 곰돌이에 코끼리가 여기서 코끼리를 만들 수도 있고 곰돌이를 만들 수도 있고 고양이를 만들 수 있지만 우리 오늘 곰돌이를 만드는 거잖아요. 자, 이 앞면에 초콜릿을 묻혀줄 거예요. 자, 이 초콜릿을 매끄럽게 묻히는 것을 디핑이라고 한답니다. 자, 그런데 디핑은 자, 초콜릿을 묻히는 거잖아요. 그죠? 초콜릿을 묻히면 금방 이게 굳어요. 에어컨을 켠 상태라면, 겨울이라면. 자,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어떤 학생들은 하나, 둘, 셋 다 찍어놓고 하는데 그러면 안 돼요. 하나 초콜릿 묻혀서 내려놓고 작업하고 끝나고 그 다음 거 해야 돼요. 그래야지 초콜릿이 굳지 않고 여러분들이 작품을 잘 만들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초콜릿 디핑한 다음에 우리는 눈을 붙여줄 거고요. 코 부분도 붙여줄 거고 볼도 표현을 해볼 겁니다. 자, 그러니까 먼저 필요한 재료를 준비해 놓으세요. 자, 코를 위한 코쿠키. 자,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눈은 화이트 커버처로.
눈도 이렇게 붙여줄 겁니다. 이렇게. 이해 갔죠? 자, 그 다음에 sprinkle을 통해서 볼 표현도 해줄 수 있으면 좋겠죠? 제가 sprinkle도 몇 개 꺼내볼게요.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요 부분을 요렇게 선생님처럼 요렇게 잡고 초콜릿을 살짝 기울이세요. 통을. 그래서 살짝 묻혀줍니다. 그 상태에서 살살 털어주고요. 자, 털어준 다음에 잘 묻었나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반짝반짝 빛나죠? 자, 그럼 바로 내려놓습니다. 선생님 가까이 보는 이렇게 올려놓을게요. 손 위에. 자, 이 상태에서 코를 하나 붙여주고요. 눈도 하나 붙여줍니다. 자, 그 다음에 볼도 하나 붙여주고요. 자, 이때 잘 안 될 땐 이렇게 나무꼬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돌려주세요. 자, 선생님 손 위에 하니까 조금 방향이 잘 안 잡혔나 봐요. 자, 이렇게 방향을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까지 만들면 여러분들이 이제 표현까지 하는 거예요. 자, 나머지 두 개도 더 만들어 볼게요. 자, 다시 한번 초콜릿을 잘 묻혀서 털어내고 올려놓은 다음에 쿠키 하나 올리고요. 눈도 하나 붙여주고요. 자, 이번엔 sprinkle도, 자, 이번엔 이렇게 sprinkle을 볼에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자, 그 다음 내려놓고, 자, 한 번 더 보여줄게요. 자, 올려서 다시 코쿠키를 얹어주고 눈을 붙여주고 자, 이번엔 또 하트를 해볼까요? 옆에 볼도 표현해주고.
자, 위치 한번 살짝 잡아줍시다. 자, 요렇게 지금 선생님이 만들어 보았어요. 자, 잘 보이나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예쁘게 귀엽게 잘 만들어졌죠? 자, 지금부터는 자, 지금 여기 잠깐 보세요. 자, 이 컵 속에 초콜릿 한번 보여줄게요. 지금 반짝반짝 윤기가 나고 있죠? 그치요? 자, 이 곰돌이도 반짝반짝 윤기가 나지요? 자, 우리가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게 초콜릿이 굳은 걸까 굳지 않은 걸까 계속 고민하다 손으로 만지고 또 손으로 만지고 또 손으로 만지면 어떻게 될까요? 작품도 밉고 위생에도 좋지 않아요. 자, 그래서 초콜릿이 어떻게 하면 굳었는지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게 해주는 게, 자, 아까 선생님이 말했듯이 초콜릿 녹은 상태에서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나요. 이해 갔죠? 그러나 초콜릿이 굳으면, 자, 여기 살짝 볼까요? 이 옆면 보면 빛이 점점점 사라지고 있죠. 그치요? 자, 점점점 빛이 사라졌다. 이렇게 반짝거리는 게 없어졌다. 그럼 그때는 완전히 굳은 거예요. 자, 그러니까 선생님은 지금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 제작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없지만 집에서는 충분히 이거를 굳힌 다음에 다시 그 다음 작업을 해야지 맞는 겁니다. 자, 보세요. 자, 두 개 보세요. 얘는 반짝반짝하죠? 얘는 살짝 반짝함이, 자, 얘는 굉장히 옆면도 반짝반짝하죠? 얘는 점점 살짝 요 빛이 살짝 없어지고 있죠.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이 상태도 이쁘지만 내 마음에 있는 표현할 수 있는 거잖아요. 어떤 거 우는 것도 하고 싶고 어떤 거 눈동자만 그리고 싶다. 그럴 때 여러분들이 여기다 나무꼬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웃는 걸 한번 톡 해서 웃는 모양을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요. 이렇게 웃는 모양도 만들고요. 자, 선생님은 그냥 이렇게 눈동자만 만들어 줄게요.
자, 여러분, 자, 가까이 보여줄게요. 웃는 표현도 있고 그냥 눈 하는 것도 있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집에서 만들어 보아요. 자, 웃는 표정도 있고 우는 표정도 있고 화난 표정도 있을 수 있죠. 여러분들 마음 상태에 따라서 여러 가지 표현도 한번 해보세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자, 요게 굳으면 혼자만 먹지 말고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와 꼭 나눠 드세요. 자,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